오늘은 에르핀이 현장학습으로 자리를 비운 날. 현장학습을 간다니까 네로와 조안도 따라 나가서 갑자기 여유로운 시간이 생겼어. 잘 다녀오겠지? <laughs> 날개 카드, 아, 카드 뽑기.
어...
폴랑 정신 나갔는데?
아, 아, 교주님이시군요. 아니요, 아프지는 않습니다. 다만 이 경비대장 폴랑, 여왕님을 따라가지 못해 마음이 한없이 무거울 뿐입니다.
<laughs> 역시 에르핀 맘.
그야 여왕님께서는 순수하시고 유약하신 요정이시니 혹여라도 현장학습에서 나비를 쫓다가 벼랑에서 떨어지신다거나 버섯을 잘못 먹고 배탈이라도 나신다거나 수상한 수인이 왕사탕으로 유인해 그대로 납치되신다거나 그런 걱정에 일이 손에 잡히지 않습니다. <laughs> 제가 여왕님을 따라갔어야 했는데 그런 걱정에 그만큼 현장학습은 위험천만한 공중행사입니다.
에르핀이 아무리 멍청해도.
<laughs> 여왕님! 곁에서 보좌치 못한 이 죄인을 어디 용서해 주시길! 그러고 싶었지만 불가능했습니다. 예, 사제장과의 가위바위보를 쳐서 이번에는 제가 남기로 했으니까요.
아, 가위바위보에 져가지고 남은 거야?
<laughs> 우리 여왕님 새벽에 출발하셨는데 아침은 잘 드셨을까? 혹여라도 굶지는 않으셨을까? 사제장의 구박을 받지는 않으시겠지? 예, 부르셨습니까? 순찰 말씀이십니까? 뭐, 좋습니다. 어차피 일이 손에 잡히지 않았으니 이참에 바람 좀 쐬는 것도 괜찮겠어. 십 분 뒤 정문에서 뵙도록 하죠. 예?
아, 이게 폴랑 군복이 아니라 그냥 기본 사복인 거야?
예, 맞습니다. 순찰이라 그에 맞는 복장을 준비했습니다. 어? 설마 문자 그대로의 순찰이었습니까? 아, 아, 제가 실수했습니다. 여왕님께서 매번 순찰을 핑계로 땡땡, 아, 아니 나들이를 가셨기에 그런 줄로 <clears throat> 착각했습니다.
아,
부끄럽군요. 당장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폴랑, 교주와의 순찰을 땡땡이로 착각해서 나들이 복장을 착용. 메모 메모.
누가 따라붙었나 했더니
셰롱은 또 왜 여기 있고? 셰롱은 왜 저 옷을 입고 있고?
셰럼이었나?
두 분이서 순찰을 간다길래 서기관이 필요할 것 같아서 왔어요, 교주님. 교주님의 순찰일지를 기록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 제가 끼면 안 되는 자리인가요?
얘도 어디가, 얘도 어지간히 보면은 그 마요급의 스토커가 아닐까?
네, 좋습니다. 그럼 가실까요?
가시죠, 교주님. 제가 보좌하겠습니다.
거기 아무도 없는 것입니까?
저도 똑똑히 들었습니다.
여기, 여기입니다. 환자 발생, 도움, 도움을 요청하는 것입니다.
교주님, 제 뒤로 오시죠. 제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곳은 에르피엔과 수인숲의 경계, 교주님을 유인하기 위한 외세의 계략일 수도 있습니다. 자, 정체를 밝혀라. 누구냐?
오전 열한 시 이십 분, 교주님, 수상한 무리와 조우함.
교주님, 저예요. 리온이요.
리온하고 모모.
어, 아는 수인들이십니까?
얘네들은 산책 나왔다, 산책 나오는 식으로 이렇게 입은 것 같죠?
신원이 보장되니 당장에 사격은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아쉽군요. 변두리의 외세를 처리할 기회였는데.
환자 발생으로 도와줄 이를 찾고 있었습니다.
아, 목말라. 아, 아무나 무, 물 좀.
대체, 뭐, 뭐, 도대체 무슨 일이요? <laughs>
아, 목말라서 주말 농장 갈 뻔. 고마워, 교주님. 덕분에 정신이 드네.
아, 근데 구인 진짜 이쁘다, 이거.
아, 나야 뭐. 평소처럼 탐험 좀 하다가 이 근처에 엄청 큰 벚나무가 있다고 해서 찾아보려고 했거든. 델리아랑 함께 보면 좋을 것 같아서 홀로 사전답사하고 있었지. 문제는 엘리아스의 더위를 얕보는 바람에 <laughs> 사전에 준비했던 물과 식량이 다 떨어져서 그만.
아, 펭귄이라?
그걸 지나가던 우리가 발견한 거죠. 하모 하모, 그렇게 된 것입니다.
교주님, 쓰러져 있던 수인을 구원함. 이에 감동한 수인, 눈물까지 내보임.
교주님, 긴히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수인 하나가 쓰러졌는데 지나가던 수인들이 우연히 발견하고 또 그들을 우연히 교주님께서 발견한 현 상황. 아무래도 수상합니다.
평소 일상이라?
예, 수상쩍기 그지없습니다.
너무 평소 일상인데?
다방면의 전투 경험이 말하고 있다. 수상하다고. 이는 교주님을 유인하기 위한 계략일 수 있습니다. 말씀만 하신다면 제가 조용히 처리하겠습니다. 어떻습니까, 교주님? 처리할까요? 잡아서 재판을 받도록 해야.
폴랑, 죄 없는 수인을 <laughs> 처리하겠다고 주장. 서기관으로서 사명을 걸고 기록함. 서기관 셰럼이 갑자기 사라진다면 범인은 폴랑.
여기다가
예, 죄송합니다.
콜랑. 교주님의 한마디에 깨갱거리며 물러남. 강약약강이 아닐 수 없음.
나도 소문으로 들은 거라서 잘 모르겠네.
저도 처음 듣네요. 엄청 큰 벚나무는 아무래도 문화체험에 오래 유학을 가 있어서.
그러니까
소생이 나설 차례인 것입니다.
오, 벚나무에 관해 아는 거야?
아마 대왕 벚나무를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어디 있는지도 압니다.
혹시 길 안내 좀 해줄 수 있어?
마침 이 근처라 제가 안내해드릴 수 있습니다. 의뢰를 받으면 수행하는 것이 일류 닌자의 자세.
교주님도 관심 있는 거야?
교주님, 대왕 벚나무에 관심을 보임. 벚나무를 좋아하시는 것 같음.
저도 궁금한데 이참에 다 같이 가보는 건 어떨까요?
그럼요. 저야 오늘은 온종일 교주님을 따라다니며 순찰일지를 작성하려고 해서요.
함께 가시죠. 순찰 중 교주님의 보필은 경비대장의 사명이니.
그러면 안내하겠습니다. 모두 저를 따라오시면 되는 것입니다.
존나 완벽한 하림이구나.
슈슉, 슈슈슉. 이쪽으로 쭉 가면 됩니다. 와, 여기에 이런 지름길이 생겼구나. 흐흐, 이 길로 가면 금방입니다. 사악한 분신술을 쓰는 정령만 마주치지 않는다면 조만간...
분신술?
뭐지? 어? 방금 뭔가 불길한 기분이...
거긴 누구냐?
이 구역의 꿀벌 정령 주비다비.
아, 주비. <laughs> 아,
뭐뭐! 저번에도 내 꿀을 노리더니 결국 다시 돌아왔다비! 심지어 동료까지 끌고 왔다비! 로열 젤리를 노리는 자, 독침의 따가움을 견뎌라 비! 잠깐만, 그게 그때는... 아니, 음. 애초에 여기는 그쪽 구역이 아니지 않습니까? 최근 영역을 확장했다비. 할 말은 그걸로 끝이냐비? 나는 주비 이백십오, 그쪽은 모른다비.
주비 이백십오.
흠, 어째 맞는 말인 것 같다비.
친구의 친구는 내 친구다.
그러면 거절할 수 없는 제안을 하나 하겠다비. 순순히 그 친구를 넘기면 유혈 사태는 없을 거다비.
얼른 넘겨주고 끝낼까요, 교주님?
서기관 쉐로, 동의하는 바입니다.
빠른 배신.
일설에 따르면 꿀벌 정령 주비는 군체, 무법자 스노키마저도 가볍게 이겼다고 하죠. 여기서는 싸움을 피하는 것이 좋을 거예요.
아쉽지만 어쩔 수 없지, 모모. 죄를 지었다면 달게 받아야지. 아무리 봐도 꿀서리는 유죄라서 변명의 여지가 없잖아.
아, 여기서부터는 우리가 알아서 가는 것도 괜찮겠네. 그동안 고마웠어!
진짜 빛보다 빠른 배신이다.
크, 가! 다들 배신, 배신이라니!
걱정 마세요, 모모. 그대의 희생은 기록될 겁니다. 우리는 이 일을 기억할 거고요.
교주님, 아니 주군! 설마 주군마저 저를 버리시진 않겠죠? 안 된다, 비! 교주 빼고 모두 공격이다, 비! 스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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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 해치워버리자, 비! 교주 빼고다, 비! 설마 베니인가, 비? 예, 얼른 내빼죠! 너! 도망치지 마라, 비! 맞서 싸워라, 비! 비겁하다, 비! 도망치지 마라, 비!
개판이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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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돌렸나?
그인, 그 발언은 취소해요. 따돌렸던 빌런조차 다시 나타난다고요.
어? 에? 아, 취, 취소! 이렇게 하면 되나?
순수하네.
어, 벚나무 한번 보기 힘드네.
<laughs>
그래도 의외의 상황을 마주하는 게 탐험의 진정한 재미. 오랜만이네. 탐험에서의 두근거림을 다시 느껴본 것도 엘리아스에 처음 도착했을 때랑 비슷한 느낌이야.
예, 다행히 괜찮아요. 히어로가 되기 위해서 매일 윗몸 일으키기, 팔굽혀펴기, 스쿼트를 했는데 이제는 달리기도 추가해야겠어요.
아, 원펀맨 패러디네, 이거.
교주 일행 순찰 중 꿀벌 정령과 저우. 위기에 처했으나 교주의 기조로 무사히 도주. 위험했던 순간이 아닐 수 없음.
하, 모모, 이게 어떻게 된 것이냐? 처음 봤을 때부터 수상했는데 감히 교주님을 함정에 빠뜨리다니!
뭐, 무슨 말씀이신 겁니까?
너 대체 누가 보낸 첩자냐? 마녀 쪽이냐? 아니면 엘프 쪽이냐?
어, 억울한 겁니다.
교주님, 역시 처리해야 할 것 같습니다. 죄인은 지하 감옥에서 백 일간 양갱만 먹는 형을!
끔찍한데? <laughs> 설국열차냐?
어, 그런 끔찍한... 어라, 도토리 양갱이면 괜찮을지도.
도토리 한 개면 괜찮은 거야?
교주님, 아니 주군, 한 번 더 기회를 주십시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교주님을 봐서라도 참겠습니다.
맞습니다. 경로에서 살짝 벗어나긴 했지만요. 제가 나무를 타서 한 번 더 길을 찾아보겠습니다.
찾았습니다! 대왕 벚나무를 찾았습니다! 예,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도착! 도착했습니다!
우와, 진짜 크잖아! 이게 대왕 벚나무! 깃발 꽂으면 안 되겠지?
근처 땅에는 꽂아도 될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사양 말고. 야! 후, 엘리아스는 아름다운 곳이구나. 눈과 얼음으로 뒤덮여 있던 고향에 비하면야. 저 벚나무를 그인 대왕 벚나무라 이름 지으면 안 되겠지?
대왕이 그인 쪽에 붙는 건가요? 벚나무 쪽에 붙는 건가요?
뭐, 양쪽 다 수식하는 느낌으로 지은 거긴 한데.
아무래도 그건 좀 힘들 것 같네요.
리온이 태클 참 잘 걸어.
예. 다행히도 잘 도착했네요. 이 순간만큼은 잠시나마 펜을 내려놓을까 봐요. 그러지 말고 다들 여기서 여유를 만끽하는 것이 어떤가요?
나들이인 줄 알고 음식을 싸온 것이 있는데.
저도 연회장에서 챙겨온 것이 있습니다.
아닙니다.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야, 이 창피, 뭔가 되게 부끄러워하는 이 폴랑이 얼굴 왜 이렇게 이쁘냐, 이거? 아, 폴랑이 이렇게 보니까 진짜 이쁘다.
그건 비밀의 포도주스 아닙니까? 음, 괜찮습니다. 주시죠. 평소에는 경비대 근무가 있어서 마시지 않았습니다만 오늘 같은 날에는 한잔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테니.
아, 이 연회장에서 포도주스 안 먹잖아. 여기선 마시는구나.
잘 마시겠습니다. 아, 그리고 모모.
네? 절 부르신 겁니까?
아까는 오해해서 미안했다.
하하, 오해할 만한 상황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이해해주시니 다행입니다.
정말로 엘리아스 밖에서 온 건가요? 응, 바다 건너에서 왔어.
거기는 어떤 세계인가요?
어? 음, 눈과 빙하의 세계?
조금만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어렵지는 않지만 <laughs> 너 탐험가의 기질이 있구나?
그런가요? 그럴지도 모르겠네요.
아무것도 안 적고 있으려니 허전하네요. 그래도 지금은 이 여유로움을 즐기기로 했으니 참아야겠죠.
어, 벚꽃 떨어집니다!
다음번에 올 때는 여왕님도 함께 오면 좋겠군요.
아, 이 엄청난 이쁨과 귀여움을 보아라. 음, 오랜만에 힐링된 스토리였어.